한 말씀 해주시죠. 아, 미친. 키보드 바꿨다. 마린님 저기 가시.
어, 먹었다. 먹었다! <laughs> 이거 제가 먹을게요.
자이언트 방인 듯.
어머?
자이언트 방인 같아요.
너 라인 좀 하.
기억하죠. 물었다.
잡았다.
너무 팀했다. 아.
아, 클레어님 죽으면 안 되는데? 아, 클레어님 죽으면 안 되는데.
근데 우리 말해주자, 말해야.
아, 이거 방금 찍었잖아요. <laughs> 핑 찍었는데, 다.
리시 해드릴게요, 리시.
아, 그냥 드셔도 돼요.
좋죠?
아니요. <laughs> 헷갈리면 어디로 나갈지.
예요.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저기 왜 감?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, 트릭시, 트릭시. 그냥 쭉 빠져. 예.
이거 쟤네 1번 때리면 1번, 1로 가죠. 간다, 간다.
그러니까, 이 유리한 만큼 이번 좀 긁어보겠다 이거지.
욕망.
아, 이거 뭐, 깨겠는데? 비행 아닌가? 아니네? 아니면, 아니면.
말을 시켜 들어가자. 먼저 갈게. 아, 나 스파이어 돌리는 순간에 화면 튕겼음. 봤음? 가만히 있는 거 스파이어 쓰고. 개빡친다, 진짜. 백신 프로그램 이거 지랄한. 존나 죽이고 싶다. 오, 대박. 마련이 비행 찍는 거 가로대요, 내려올 때. 아니, 님, 장우영님께서 비행 찍는 걸
아, 나 봤음. 재밌다.
아,
그냥 빼요. 히카궁, 히카궁. 그냥 빼요. 뺐다 다시 들어와요. 그니까요. 이제 궁 꺼졌을 거예요. 다시 가면 돼요. 궁 꺼짐. <laughs> 궁 진짜 꺼짐.
여기, 여기.
아.
자네트 개피. 장비 대박. 아, 근데 방폭 맞고 죽었다.
아, 나 가위 쿨이어가지고. 아,
뭐지? 나 이 판 왜 4kill이나 했지 벌써? <laughs>
개쩐다. 나 1kill 했는데.
원래 하나 같이 드실래요?
아?
아, 미안한데 랩은 비슷함. 조심해야 돼.
랩터 벌리고 싸우자.
이제 아까 같은 실수를 절대 하지 말죠.
어.
<laughs> 아니, 들켰다. 존나 사라지는 거.
어머? 아, 쟤 바보다. 어, 잠깐만. 아, 비행.
아, 안 돼.
나 피 없음.
개빡친다. 해야. 뒤졌다, 이 종간나들. 어, 근데 왈츠.
어? 안 돼, 마를림. 아, 히카 뒤돌았어. 대박.
아, 죽었다.
아니, 피.
아, 웨슬 존나 빡치네. 웨슬 캐낙 좀. 그렇지. 나이스. 나이스. 다다다다다다다. 앞에, 앞에, 앞에. 틀비. 틀비가 너무 아프네. 5kill이나 했네. 굿.
잡았어요.
웨슬리, 웨슬리. 나이스 장벽. 클라스.
햇.
대박. 스텔라 6kill이다.
안 넘.
걔 제일 높다. 킬. 근데 틀비가 랩 제일 높아요, 여기서.
<laughs> 진짜네?
그림.
어! 뺏길 뻔.
나좀 궁 없음? 궁 없으니까 싸우지 말자, 그냥.
난 있는데.
아,
<laughs>
저도 공 있음. 내가 그러면 히카를, 아니, 니는 앞에 보셈.
아니, 내가 봐줄게.
제가 봄, 제가 봄. <laughs> 멋있어. 독립적이다.
독립적이래. 아까 히카한테 뒤치기 당해서 기분 나쁜 거야, 지금. <laughs>
근데 살지 않았어.
죽었어.
네.
토마스 토마스 알았다.
쟤 트리비아 완전 그건데, 개 노티인데.
중앙인데.
빠지자.
아니, 죄송한데.
아, 잠깐만.
아, 어! 미친. 레이저 존나 세다.
아, 레이저가.
경고, 적이 우세합니다.
아, 그 히카, 저 뭐지? 죽었다 살아나면서 퍼지는 그거에 공캔 됐네. 죽자마자 공 키려고 했네.
손상이 우려됩니다. 손상이 우려됩니다.
아, 나 우리 팀에서 제일 너프. 대박.
점수. 뭐 72 몇이네?
대박.
난 왜 7kill이지? <laughs> 뭐지?
아니, 헬라가 다
아니, 막타 줍줍해서 드셨네. 아니, 트리비아 막 원콤에 보내셨네요, 딱 보니.
트리비아 원컴 좀 많이 냈어.
응.
<laughs>
부럽다. 나 원콤 내기 전에 밥도 먹고 죽었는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진짜 얌체년?
출력 리미트 해제.
체조 동년, 진짜. 벨인데?
방은 방인데 랩이 낮아서 방 같지가 않아.
왜?
오.
무인 놈들. 비행. 핵.
뭐? 이거 잘못하면 죽겠는데?
이카, 이카. 아! 내 스파이. 아, 누나, 환경이 진짜. 아니, 이거 때린다. 아니면 타워를 때리죠.
뭐. 호자는 안 됨.
아!
빠질 수 있지.
네. 바로 틀 먹자. 내가
우리 라인이 이만큼 밀려있는데 뭘. <laughs>
여기 있을게요.
쟤네 이거 오면 자살임.
뒤졌더니 얘는. 아, 물렸다. 나이스 장벽. 장벽.
아, 나 궁 썼는데 배열받는다. 아, 떨었는데.
와.
나, 얘들 진짜.
어머?
내가 간다.
나도 간다.
그냥 거기 건물 가면 되는데?
설마.
어?
왜지?
저쪽에 죽었네?
내가 너무 아, 탱이 여기 다 있었구나.
빠지자, 빠지자. 빠지자, 빠지자. 달리면 돼.
아니, 난 싸우겠어.
뭐지? <laughs>
한경이.
한경이가 뭐야, 근데?
한경이 스킨 청소기 모름?
모름.
<laughs> 엄마들의 입 아이템임. 와, 팽 가봐.
얘 멈췄다.
와, 멈췄다, 진짜.
<laughs> 기맥, 기맥.
아무 말 말고 그대로 지나. 왜 먹어? 못 들었다.
비행.
뺏기다!
아, 미치.
핵. 어머?
또 누구 있나?
늦었다.
아니야, 일단 히카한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내 거다!
개 잘했어. 좋았어.
한경이! <laughs>
와, 우리 거의 다 이김, 우리.
두 판 짐, 두 판.
다 총도.
깡패다.
응.
새벽에 깡패다, 진짜.
<laughs> 대박이 강풀.